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정수의 곱셈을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. 자, 정수의 곱셈 공식이 있었죠? 한번 정리하고 갈게요. 부호가 같으면 플러스, 플러스, 부호가 다르면 마이너스. 요거 기억하고 가셔야 됩니다. 자, 여기 일 번이라고 보고 보시면 부호가 다르죠. 하나는 마이너스고 하나는 플러스. 부호가 다르면 마이너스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이, 삼, 육이 됩니다. 자, 이 번. 부호가 같네요. 부호가 여기도 플러스고 여기도 플러스잖아요. 부호가 같으면 플러스 삼, 사, 십이. 삼 번. 자, 부호가 같죠? 둘 다 마이너스로. 부호가 같으면 플러스 사, 일은 사. 사 번. 자, 부호가 같네요. 부호가 같으면 플러스 이, 칠에 십사. 오 번. 자, 부호가 같죠? 부호가 같으면 플러스 이, 육, 십이. 오 번. 자, 부호가 같네요. 부호가 같으면 플러스 이, 일은 이. 어, 요 육 번이네요. 칠 번. 자, 부호가 같아요. 부호가 같으면 플러스 오, 이십오. 자, 팔 번. 부호가 다르죠? 부호가 다르면 마이너스 삼, 삼, 구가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구 번. 괄호 앞에, 괄호 앞에 어, 숫자밖에 없으면 얘네들은 곱하기식이 생략된 거야 라는 말씀을 드렸어요. 자, 보시면 삼 앞에, 앞에는 당연히 플러스 부호가 숨어 있는 거네요. 자, 부호가 다르죠? 하나는 마이너스고 하나는 플러스. 부호가 다르면 마이너스 이, 삼, 육. 십 번. 앞에 아무것도 없는 건 플러스 부호가 숨어 있어요. 부호가 같네요. 플러스 이, 사, 팔. 십일 번. 부호가 같네요. 부호가 같으면 플러스 이, 오, 십. 십이 번. 앞에 아무것도 없는 건 더하기 부호가 숨어 있어요. 부호가 다르죠? 부호가 다르면 마이너스 육, 이, 십이. 십삼 번. 앞에 아무것도 없는 건 더하기 부호가 숨어 있다고 말씀드렸어요. 부호가 다르네요. 삼, 부호가 다르면 마이너스 삼, 삼, 구. 자, 부호가 같죠? 부호가 같으면 플러스 이, 사, 팔. 잘하셨습니다.